여기는 지금 해남 밀 재배 단지인데 지금 황토 밭에다 밀을 심어서 지금 다 이렇게 출수해서 올라왔네요. 예, 출수하고 밀은 출수하고 약 일주일 내지 십 일 정도 있어야 예, 꽃이 핍니다. 아직 꽃이 안 피었네요. 아직 꽃이 안 핀 상태인데 오늘 비가 오락가락했습니다. 비 온 뒤에 바로 그 붉은 곰팡이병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. 금년에는 특히 이 땅에서 붉은 곰팡이병의 포자가 발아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, 이제 출수한 후에 바로 붉은 곰팡이병 살균제를 한번 주시고 십 일 후에 다시 한번 살균제를 뿌려주면 좋습니다. 예, 지금 올라왔는데 이제 개화기 때 이제 한 일주일이나 있으면 꽃이 필 겁니다. 꽃이 필 때 저온 피해를 받기가 쉽습니다. 최저 온도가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십 도 이하로 네 시간 내지 여섯 시간 정도 노출이 되면 꽃가루가 불임이 돼, 돼서 결실하지 않습니다. 수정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수량 감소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그런 곳에는 수용성 인산 사종 복비 비료나 또 요소 같은 것을 엽면 시비해서 뿌려주면 좀 회복이 되고 또 그 좋은 피해를 좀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그렇게 키가 크지도 않고 이제 이게 올라오면서 좀 크는 상태인데 상태가 마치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조파를 하지 않고 삼파를 하고, 예, 삼파를 하고 로타리 쳐서 그냥 재배된 것 같습니다. 생육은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출수하면서 올라오면서 키가 좀 커질 수가 있는데 지금 그렇게 베지도 않고 상당히 재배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는 해남 지금 밀, 아마 세금강 밀인 것 같아요. 국수용 밀인 세금강 밀을 파종해서 지금 생육 상태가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대부분 논에다가 밀을 심는데 이 해남 지역은 배추를 수확한 후에 십이월경에도 파종을 함, 수확, 파종을 합니다. 작년 십이월에 밭에 파종한 이 밀이 이제 문제는 아, 이제부터 좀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녹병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밀 품종은 녹병 저항성 유전자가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의 기상에서는 논에 심게 되면 유월 중하순에 밀을 수확해 버리기 때문에 그 녹병이 발현되기 전에 그 마스킹 돼서 거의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. 그러나 때에 따라서 기상이 어, 따뜻해지고 온난화가 되면서 그 녹병 피해를 받는 곳이 많이 일어납니다. 특히 이제 밀 같은 이런 지역에, 그 해남 같은 지역에서 밭에 밀을 십이월 넘어서 심었을 때 어, 특히 녹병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에 어, 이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밀식하면 안 됩니다.
오후 두 시입니다.
밀식에서 파종하면 안 되고, 그리고 파종 시기를 좀 당겨 주시고, 어, 그 다음에 석회 유황합제 같은 친환경 제제로 한번 방제를 해 주시면 그 밀 녹병을 좀 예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일단은 붉은 곰팡이병 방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붉은 곰팡이병이 오게 되면은 인축에 독소를 유발하는 그런 독성 성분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것은 철저하게 방제를 해 주신다면 아주 좋은 밀이 수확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밀은 이제 그 보리와 달리 건조를 잘해야 됩니다. 십이 퍼센트까지 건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에이티에서 수매를 할 때 십삼 퍼센트까지 한도를 뒀지만 수확 시기가 장마철과 겹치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그럴 때는 그 십이 퍼센트로, 십삼 퍼센트로 말리게 되면 수분을 흡수해 가지고 톤백에 한 한 달 정도만 저장을 해놔도 그 밀 눈을 바구미가 다 파먹어 버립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밀은 보리와 달리 십이 퍼센트까지 꼭 말려주시고, 또 한 번쯤 이렇게 오랫동안 저장하실 거면 내서 상태를 봐야 됩니다. 자, 깊숙이 손을 넣어서 살펴보셔서 바구미가 혹시 생겼다면 또 다시 건조를 해 주셔야 되죠. 될 수 있으면 빨리 출하를 하시고, 어, 그렇지 않다면은 십 도씨 이하의 저온 창고나 또 잘 말려주시면은 이게 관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밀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예, 아주 좋은데요. 이제 꽃이 한 일주일 후에 이렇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보리보다, 어, 보리는 이 출수를 하면서 이삭, 이, 이 옆집을 뚫고 나오면서 수정이 돼서 외기 온도의 변화에 민감하지 않지만, 이 밀은 일단은 이렇게 출수한 다음에 일주일에서 십 일 후에 꽃이 피기 때문에 이 수술 꽃가루가 불임이 되기가 쉽습니다. 저온에, 저온에 노출이 되면은요, 외기에 노출이 되니까. 그래서 그것을 잘 방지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저 멀리도 지금 밀을 많이 심어 놨네요. 밀이 삼십오 년 만에 밀 수매가 부활이 됐기 때문에 보리에서 밀로 많이 돌아왔습니다.